여러분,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 택시 기본요금이 삼십 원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후 택시요금은 차츰차츰 올라 이천십구 년에 지금과 같은 삼천팔백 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서울 중형택시 기본요금이 내년 이월부터 천 원 인상될 거라고 하는데요. 이는 코로나 이후 심야 택시 대란을 해결하기 위한 조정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시민들 입장에서는 택시비 천 원 인상으로 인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택시 기본요금이 갑자기 천 원이나 인상하는 이유에 대해 머니모인이 알려드릴게요. 코로나가 유행한 이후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아시다시피 우리는 늦게까지 밖에 있는 일이 줄었고 그만큼 택시 탈 일이 거의 없었죠. 자료에 따르면 법인 택시 기사의 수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만여 명 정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거리두기가 종료되었지만 한번 이탈한 택시기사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노동환경이 열악했던 심야 택시의 경우 인력이 더 부족한 상황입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택시 요금이 올라갈 때마다 시민들은 많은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승객 거부나 난폭운전, 불친절한 서비스 등이 개선되지 않는데 왜 요금만 올리냐고요. 서울 노원구에 사는 이모 씨는 요새 택시를 잡으면 순식간에 삼만 원 가까이 나와 밥값보다 더 나온다며 어떻게든 지하철 막차를 잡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요즘엔 택시를 잡으려면 최소 두 개 이상 앱을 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도 안 잡히기 일쑤죠. 택시 타기도 어려운데 요금까지 올리니 당연한 반응 같습니다. 특히 서울시에서는 이미 기본 요금뿐만 아니라 십이월 일일부터 심야 할증이 붙는 시간대와 할증 요금을 조정하여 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자정부터 새벽 네 시까지 심야 할증이 적용되었는데요. 십이월 일일부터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승객이 많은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인 피크타임에는 할증률이 두 배인 사십 퍼센트까지 높아졌는데요. 이는 심야 시간대 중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가 가장 택시가 잡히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일 일 오후 열한 시부터 이 일 오전 두 시까지 시내에서 운행된 택시는 이만 삼천육백사십구 대였습니다. 하루 전인 십일월 삼십일 같은 시간에 일만 구천구백사십오 대가 운행하던 것과 비교하면 십팔 점 육 퍼센트 늘었다고 하네요. 지난 이 일 홍대 입구역에서 택시를 탄 한 직장인은
예전에는 택시 잡기가 좀 어려웠는데 지금은 거리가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호출한 지 한 일, 이 분 만에 택시가 잡히네요.
라고 말하며 원활해진 택시 승차를 실감했습니다. 이러한 기본요금, 심야 할증료 인상의 원인에는 코로나 영향도 있지만 타다금지법 때문이라는 의견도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기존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타입 원은 렌터카 등을 빌려 택시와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였습니다. 즉 택시 면허 없이 운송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국내에서는 우버와 타다가 이런 형태로 등장하여 기존 택시업계의 반발을 샀고 그 결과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이 통과되어 일명 타다금지법으로 불리었죠. 이처럼 이 년 전에는 타다금지법 등을 통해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의 신규 여객 운송 사업을 규제했었으나 이번 정부는 택시 대란을 앞세워 다시 타다 우버 모델을 심야 택시 대란의 보완제로 적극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과거에 금지한 플랫폼 사업의 택시들이 지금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타다금지법이 없었다면 심야 택시 대란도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버와 같은 서비스가 있었던 해외는 어떨까요? 여행정보 사이트 프라이스 오브 트래블에 따르면 세계 택시 요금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택시비가 가장 비싼 도시는 스위스 취리히였으며 가장 싼 도시는 인도의 델리였습니다. 당시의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택시요금은 비슷한 경제 수준의 다른 국가보다 현저히 낮고 공공성이 강한 편입니다. 즉 택시를 대중교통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다른 나라보다 강하다는 것이죠. 법인택시 마카롱티 대표는 한 인터뷰에서 그동안 대중교통에 가깝게 요금을 규제했다면 버스처럼 거기에 맞는 공공지원책이 있어야 했다. 돈을 달라는 게 아니라 운영 경비를 줄이고 거기에 따른 매출로 기사들에게 급여를 더 주게끔 만들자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최저임금, 차량 가격, 유류비, 보험료 등 사, 오년간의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택시회사 입장에서는 어쩌면 가격을 덜 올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배달료도 오천 원인 지금 이 시점에 기본요금이 삼천팔백 원인 택시의 요금 인상은 어느 정도 합당해 보이기도 하네요. 일본 택시의 경우 거리제, 시간제, 정액 운임제 등으로 요금 책정 기준이 매우 다양합니다. 지역별로 상하한 요금을 설정하고 그 범위 내에서 사업자가 자유롭게 요금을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야엔 할증이 있고 장애인 할인이나 장거리 할인이 있기도 합니다. 게다가 사업자는 선택권 내에서 시장의 수요와 공급을 맞추며 해당 요금제를 조정합니다. 또 미국의 뉴욕은 정말 택시 요금이 비싼 곳 중에 하나인데요. 심야나 교통체증이 심한 시간대에 할증이 붙는 것은 물론 속력에 따라 요금이 책정되기도 하며 요일과 시간대에 따라 다른 요금 체계를 적용하기도 합니다. 추가로 승객은 팁도 내야 합니다. 런던의 경우에는 택시 요금이 비싼 이유가 따로 있는데요. 택시 면허를 따려면 매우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십 년 동안 해야지 택시기사 될 수 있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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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골목을 다 외워야 된대요. 내비게이션 보면 안 된대.
도시 내 삼백이십여 개의 노선을 모두 외우고 여행 가이드 수준으로 주변 명소와 공공장소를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난이도에 따른 택시 운전사들의 자부심이 대단하죠. 이런 해외 사례들과 반대로 한국 택시의 요금 체계는 매우 간단합니다. 기본 요금과 운행 거리와 소요 시간을 모두 고려하여 추가 요금을 받는 구조 하나뿐입니다. 사업적으로 수익성이 매우 낮으며 택시는 대중교통으로 인식되나 대중교통이 아니기 때문에 요금을 함부로 올릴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승객 입장에서 서비스 개선을 기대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반면 외국의 경우 택시업은 임대가 기본으로 이루어집니다. 일정 자격을 갖춘 후 택시 임대업을 하거나 택시를 임대해 직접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에서 택시 사업을 하려면 반드시 일정 대수와 차고지 부지, 사업소를 마련해야 하며 운전자에 대한 관리와 사고시 보험금의 상당수를 회사가 부담해야 하는 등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강상우 공공교통전략연구소장은 택시는 시장 자율에 맡기면 사양하고 자생하기 어려운 산업이라며 택시 시장을 이원화해서 한쪽은 서비스 고급화를 위해 과감히 개방하고 남은 한쪽은 요금을 규제하는 대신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런 공공택시 모델이 근로 여건과 서비스 개선을 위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요금 인상안에 대해서는 택시기사들도 양가적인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택시기사 김모 씨는
심야 할증 시간이 열 시부터 적용되면서 삼만 원을 벌 것을 오만 원으로 벌게 돼서 당장은 기분이 좋긴 하다면서도 불경기에 택시 손님이 확실히 줄어서 요금 인상으로 오히려 수익이 줄까봐 좀 걱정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요금 인상의 경우 한시적으로 승차난 해소에 도움이 되겠으나 궁극적인 해결책은 아닌 듯합니다. 택시 대란의 배경에는 타다금지법과 같은 규제가 있어 왔으며 요금 인상이 매우 어려웠던 택시업의 구조적인 한계도 존재했던 것 같네요. 자, 오늘의 머니모인은 여기까지. 갑자기 올라버린 택시비, 이제는 오를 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세요.